휴대용 블렌더 최강 3종. 당신의 식사를 업그레이드할 휴대용 블렌더. 이 스포츠컵은 정말 혁신적이에요. 800ml 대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주스를 만들 수 있어서 아침에 바쁜 분들에게 딱이에요. 강력한 얼음 분쇄 기능 덕분에 시원한 스무디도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. 휴대하기 편한 디자인과 듀얼 전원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나 신선한 주스를 즐길 수 있어요. 특히 정밀 강철 커팅 헤드가 과일을 완벽하게 착즙해줘서 맛있는 주스 경험을 선사하죠. 건강하고 맛있는 음료를 원하신다면 이 컵을 꼭 추천드려요. 이 휴대용 블렌더는 정말 혁신적이에요. 작고 가벼워서 여행이나 사무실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6개의 블레이드가 강력하게 돌아가서 과일, 채소를 순식간에 스무디로 만들어주는데 질감도 부드럽고 맛있어요. USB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청소도 쉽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새로운 12 블레이드 휴대용 주서는 정말 대박이에요. USB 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답니다. 420ml 용량으로 과일 스무디를 만들기에 딱 좋고 블렌더와 병이 하나로 되어 있어 공간도 절약할 수 있어요. 무엇보다 친환경적인 소재로 만들어져서 마음까지 편안해지네요. 강력한 12개의 블레이드 덕분에 과일이 순식간에 부드러운 스무디로 변신해요. 주방 도구로 완벽한 아이템 꼭 추천하고 싶어요.